지난 시간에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어, 중일 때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배웠었는데 지금 이 학년이 올라가서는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직각삼각형에서는 우선 직각이라는 각 하나를 알기 때문에 합동 조건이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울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직각삼각형 삼각형 중에 합동인 것을 고를 수 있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연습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자, 우선은 그 전에 우리 삼각형의 합동 조건 한번 복습해 볼까요? 지난번에 증명할 때 했었지만, 그렇죠. 세 개의 변이 같을 때, 대응변이 길이가 같을 때 에스에스에스. 두 개의 대응변과, 그렇죠. 하나의 끼어 있는 각이죠. 그렇죠? 끼어 있는 각이 똑같을 때. 그 다음에 변 하나와, 변 하나와 그 변의, 그렇죠. 양 끝에 달라붙어 있는 각이 똑같을 때 에이에스에이. 이런 합동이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직각삼각형에서는 어떤 경우에 합동 조건을 만족하느냐라는 겁니다. 물론 직각삼각형도 삼각형이기 때문에 합동 조건을 만족할 수 있지만 그거 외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으로 합동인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경우가 있냐? 우선 직각이라는 거 하나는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직각이다. 자, 직각이라는 거는 right angle이라고 합니다. right angle. 자, 그래서 그 R자를 따가지고 R로 시작합니다. 직각은 R로 시작한다. R, 어, 지읒자 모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얘는 우선 직각인 R에다가 빗변, 빗변은 이제 어, H라고 하거든요. 비읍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비읍자의 어, 일부를 가지고 와서 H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알에이치라고 하고요. 자, 무슨 말이냐? 직각은 기본 옵션으로 직각 똑같고요. 근데 빗변이 똑같고, 자, 빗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삼각형에서 비스듬히 있는 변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은 직각의 대변이에요. 직각이 바라보는 변. 그래서 그것을 빗변이라고 하는데 우선 직각이 똑같고 직각이 바라보는 그 빗변이 똑같으면서 하나 더 각이 똑같으면 얘가 합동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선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직각이면서 음, 직각 R이죠. R, right angle. 자, 그 다음에 빗변에 비읍자 비슷하게 갖고 온 거, 그렇지. H. 자, 일 번, 이 번 삼각형 보면은 지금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그치, H가 공통이잖아. 그러니까 같겠지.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아까는 각이었다면 이번에는 변 하나만 같아도, 네. 그러니까 빗변하고 직각은 같으면서 각 하나 같을 때도 합동이고요. 변 하나만 같아도 합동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알에이치에이랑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궁금해집니다. 왜 얘가, 아니, 빗변 같은 건 알겠어요. 아, 빗변 같은 거 알겠고, 아, 그래, 직각 각 하나 같은 건 알겠는데, 얘네는 뭐 끼어 있는 것도 아니고, 뭔데 얘가 합동입니까? 한번 증명을 간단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지금 각 하나가 같아요. 요각과 요각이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선 변 하나, 빗변이 똑같고요. 그 다음에 각이 하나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변 똑같고 각이 똑같다 이 얘기야. 자, 그랬을 때 여러분, 자, 이 왼쪽 오른쪽 삼각형을 보자면 지금 삼각형의 모든 각의 합은 백팔십 도인데 거기에서 구십 도를 빼고, 왜? B라는 각을 볼게요. 구십 도 빼고 동그라미 뺐죠. 자, 그게 요 놈이란 말이야. 그지? 자, 근데 이 F라는 놈도 보니까 얘도 삼각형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 빼고요. 그죠? 얘 구십 도 빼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도 빼잖아. 아, 결국 구십 도 동그라미 뺀 거, 그러니까 각 B하고, 그렇지, 각 F가 똑같다는 거죠. 즉, 요 각이와 요 각이 똑같다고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변 하나와 변 하나와 그 다음에 각이 똑같고요. 각, 그 다음에 또 이쪽 각이 똑같아. 자, 이거 뭐지? 그렇지. 한 변과 양끝각이 똑같잖아요. 자, 그래서 얘 무슨 합동이에요? 그렇죠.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잖아. 그래서 얘가 합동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증명해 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결국은 에이에스에이 열심히 할 필요 없이 빗변 하나 똑같고 직각이니까 당연히 직각 똑같고요. 각 하나만 같아도 합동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빠르게 이번에 알에이치에스 합동을 증명해 봅시다. 얘가 왜 합동일까 라는 건데요. 알에이치에스 합동을 증명하고자 한다면 약간의 조작이 필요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어떤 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서 직각이면서 직각삼각형 빗변의 길이가 같고 다른 한 변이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같은 변이 만나게, 같은 변이 만나게. 자, 근데 직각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음, 아래가 직선이 되겠죠. 선분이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백팔십 도니까, 그죠? 어떤 휘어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만약에 에이비디라고 하고요. 얘를 에이씨디라고 한다면 이 한 놈을 같은 변이 포개지도록 요 한 놈을 슉 돌린다는 거예요. 반대로. 반대로 돌려서 오른쪽에다 붙였다. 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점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A, B 만나는 점 D, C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공통변이죠. 변 한 변이 같기 때문에 공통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 놓고 보니까 이 에이비씨라는 놈은 그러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네. 변 두 개가 똑같으니까. 자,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밑각은 같네. 그쵸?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밑각이 같네. 자, 그 얘기는 무엇을 얘기할까? 그렇지. 왼쪽과 오른쪽 삼각형을 보면 직각이랑 파란색을 빼면은 요 위에는 각이죠. 여기도 직각이랑 파란색 각을 빼면은 여기는 위에는 각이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은 어, 변 하나 S 또 가운데 공통인 변 또 S, 그지? 끼인 각 A가 되잖아요. 그래서 에스에이, S 합동이 되겠네요. 뭐 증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합동이기 때문에 아, 빗변 직각삼각형이면서 빗변이 똑같고 그 다음에 다른 한 변만 같아도 얘는 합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합시다. 직각을 의미하는 거 R, 그 다음에 빗변까지 똑같다. 그랬을 때 한 변만 똑같아도 합동, 한 각만 똑같아도 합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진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각 C하고 각 F가 직각이야. 아, 직각. 알겠어. 자, 직각이 바라보는 놈이 빗변인데 팔로 똑같아. 자, 빗변 비읍자에 있는 일부 H, R, 그지? 아, 그러면은 결국 하나의 변이나 하나의 각만 똑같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도 놓고 봤더니 여기에 육십 도야. 그럼 여기 몇 도? 그렇죠. 구, 백팔십에서 구십이랑 육십을 빼잖아. 그지? 그러니까 총 백오십을 빼니까 삼십이 나오겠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 각 하나 똑같네. 자, 그러니까 이놈은 합동입니다. 합동이야. 자, 한번 연습할 겸 써볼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썼다. 자, 항상 대응점을 맞게 써야 돼요. 자, A는 삼십 도인 놈이야. 여기서 삼십 도인의 D네. D부터 쓰고요. B는 어, 각도가 없는데 얘 육십 도지, 그지? 그러니까 육십 도인 쪽, 그렇지, E. 그 다음 직각이네 F가 합동이다. 무슨 합동일까? 그렇죠. R, H, A 합동이다. 왜? 삼십 도가 똑같으니까. 육십 도가 똑같다 하셔도 됩니다. 자, 합동이기 때문에 완전히 포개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에프의 길이, 음, 한번 봅시다. 자, 이에프, 이에프의 길이는 당연히 비씨의 길이랑 똑같다는 얘기야. 그치? 비씨 찾으면 돼요. 아, 그래서 사 센티미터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문제도 음, 쉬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직각 똑같고요. 음, R. 그 다음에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똑같네. H, 그지? R, H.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있는 변 하나가 똑같아. 아, 그러니까 얘는 합동이야. 뭘까? 그렇지. R, H, S 합동이다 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연습을 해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와 합동이다. 순서대로 써볼게요. A 짝꿍 누굴까? 라는 건데 자, A 우선 직각인 애가 B니까 여기는 이잖아. 그러니까 B 자리에는 얘가 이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이는 썼다. 이렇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직각에서 여기 하나짜리 연결된 거. 자, 그럼 직각에서 하나짜리 연결된 여기 끝에, 그렇지, A가 된다. 어, A래요. 무슨 말이에요? D가 된다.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직각에서 이렇게 하나 짝대기 거진 쪽으로 가면 얘가 A니까 여기서 직각에서 짝대기 하나짜리로 가면 D다. 대응점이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직각에서 음, 나머지, 나머지 표시 없는 거 쪽으로 가니까 남은 거 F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얘네 둘은 알에이치, S 합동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각 F의 크기, 아, F의 크기. 자, 그러면 C하고 똑같네. 그죠? 그러니까 C를 보는데, 어, C가 없는데요, 선생님. 전체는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하고 사십 도, 그치? 구십 도하고 사십 도 더한 거 백삼십을 빼요. 그렇죠. 얘 오십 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변 이에프의 길이, 이에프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랑 똑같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에프 길이는 비씨, 아, 얼마? 그렇지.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귀찮아도 이렇게 닮은, 어, 합동이다라는 것을 써주는 연습, 대응점을 골라주는 것이 나중에 문제 풀 때 훨씬 수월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하나 풀고 이제 끝내도록 합시다. 자, 서로 합동인 것끼리 짝지어 보래요. 자, 우선 다 직각이고요. 직각이 바라보는 사. 자, 여긴 직각이 오를 보고 있고, 얘 사를 보고 있고, 오를 보고, 어, 얘는 몰라. 빗변 몰라. 직각이 오를 보고 있다. 자, 그럼 우선 가능한 거 한번 볼게요. 자, 직각이 사를 보고 있어. 빗변이 똑같은 애. 얘하고 얘 과연 합동일까? 자, 우선 직각이고요. R, 그죠? 그 다음에 빗변 똑같아요. H고요. 자, 여기 사십 도야. 여긴 구십 도고, 그럼 백팔십에서, 그렇지. 구십이랑 사십을 더한 수 백삼십을 빼요. 그렇죠. 얘는 오십 도다. 어, 오십, 오십 똑같네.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한 각이 똑같으니까 알에이치 에이가 되겠네. 자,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어, 그런데 얘는 뭐 알파벳이 없으니까 그냥 일하고 삼하고 합동이네. 자, 무슨 합동? 그렇지. 직각, 빗변, 그 다음에 각 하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 찾아보도록 합시다. 직각이 바라보는 게 얘는 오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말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직각이 바라보는 애가 오, 오, 오네. 그지? 자, 얘는 각도를 아는데 얘는 각도를 다 몰라. 그럼 결국은 각도로 얘기할 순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자동 아웃이야. 자, 그럼 얘네 둘을 볼게요. 자, 직각 R, 자, 그 다음에 빗변 H고요. 나머지 한 변이 사로 똑같네. 자, 그러니까 뭘까? 그치, 알에이치에스가 되겠네. 자, 그러니까 몇 번과 몇 번이? 그렇죠. 사 번과 여기 사 번이니까 육 번이 합동입니다. 뭐 알에이치에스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음.